사 층으로 지었는데. 그러니까는 어, 현님 우리 여기다가도 테레비 같은 거 하면 선교하면 될까? 그러고 아, 되지 안 돼? 응. 내가 이제 내일 만난 목사님 보고 해서 오라 그러면 안수해주고 한번 목사님 한번 같이 나갔다. 선박왕이야. 그래서 배가 이 교회만한 배 몇 척 갖고 있어.
음.
모래 준설선.
네.
그래도 그런 놈이 와야 저 은혜 받으면 옛날에 볼 거 없었어. 어, 지금 벤츠 타고 다니지만 그래 하나님한테 왕창왕창 헌금도 해. 그런 거 이제 우리 이제 저기 길 건너로 이제 잡아 당기면 와가지고 헌금하고 내가 가고 그러는 거야.
아멘.
그래갖고 팀을 짜야 돼. 팀을. 근데 인천은 그런 게 약하단 말이야. 우리가 그 금요 철야하면 금요 철야, 목요 철야하면 목요 철야를 안수 집사 때부터 하는 사람끼리 이렇게 모여서 한다고. 근데 우리 김 집사 하나가 금요 철야 오는 친구인데 안 나왔어. 몇 년을 같이 나왔는데.
예, 예.
그래서 왜 안 나왔을까 그랬는데, 어, 그러게 말해. 그 다음 주에 나왔더라고. 그러니까 여기 기부스에서. 여기 기부스에서.
교통사고는요?
또 왜 그러냐 그랬더니, 교회 오다 요 횡단보도 건너오는데 눈 오는 날 영업용 택시가 받아갖고 깨진 거야. 그래서 내가, 야, 나 같으면 이거 콩쿠리가 기부 쏘고 뭐 교회 오냐. 나 같으면 안 온다. 그랬더니, 아이고, 그따위 소리 하지 마세요. 내 이 머리가 두 쪽으로 깨졌으면 어떡할 뻔했냐고. 이까지 게 문제냐고. 그래서 감사헌금 내더라고.
할렐루야!
어?
<laughs>
어. 근데, 그래서 얘기가 나오기 시작을 해가지고, 넌 기도 제목이 뭐야? 했더니, 우리가 기도해 줄게. 남대문 시장에 자기 건물이 있는데, 뒷전이야.
예.
앞에 건물이 있어갖고 뒷전이라 전세도 잘 안 나가. 근데 건물을 내놓고 팔으려고 했는데 팔리지도 않고. 그러니까 와서 그냥 철회만 하는 거야. 그거 팔게 해달라고. 그래서 조금 있으니 막 전화가 오더니 막 나오자 만나자 그래. 그래 만났지. 아, 우리 앞에 이 건물이 다 철거돼가지고 지네 집이 정면으로 돼가지고 건물값이 두 배로 올라갔대. 네? 그렇게 축복받더라고.
아멘.
그런 친구들이 그 팀이 돼가지고, 어?
예.
이런 선교회에 자꾸 들어가고.
예.